이야. 거기 스니커즈 열어보세요.
네. 요즘 운동 안 해요.
요 있던 게 아까 요 있던 네 핸드폰이었지?
운동을 안 했어요? 점심 여기 있네, 있네.
요 있던 네 핸드폰에 있었나?
그 다음에 여기, 네.
스타트?
내 시계 영양값 이어놨는데.
스타트 말고 27개 있네.
뭐, 다시. 네.
여기 지갑. 그래서 스킨 들어가 보세요. 스킨. 스킨. 세 번째. 네. 이거 1주년 기념 스킨 줬어요.
오,
공짜로.
진짜. 스킨 바꿀까요?
눌러가지고, 여기 사용하기. 그 다음에 이 신발 선택.
이 신발?
지금 이 신발이 하나밖에 없잖아.
네.
이 신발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사용하시겠습니까?
확인.
확인. 됐어요.
야, 이거 굴러가네요. 힘을 많이 안 줘도 엄청 연비가 좋겠는데요.
아, 이게 퍼포먼스 1, 피버가 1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능력치가 이만큼 좋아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조금.
네.
처음으로 가서
예.
그 다음에 이 신발 눌러보세요. 그리고 한 번 더. 그리고 내려보세요. 그럼 여기 들어왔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변경하시겠습니까? 확인.
네.
됐어요. 그럼 다시 처음으로.
헉, 신발이 바뀌었어요.
이제 신발 바뀌었죠?
롤러스케이트로 바뀌었어요.
이게 스킨이라 껍데기만 바뀐 거야.
알겠어요.
스킨을 적용한 거거든요.
더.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스타트해서 또 나중에 운동하면 됩니다.
Yes, yes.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네.
Merci beaucoup.
레벨이 얼마죠?
16.
16? 점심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19까지.
Thank you very much.
네, 예.
오케이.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리질리언스 바뀌었습니다. 음식. 이야.